오늘 새벽 두 시 칠 분 법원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하면서 서울구치소에서 대기하던 윤 전 대통령은 곧바로 수감됐습니다. 수용번호 삼육일칠을 배정받고 신체검사 등 일반 구속 피의자들과 동일한 입소 절차를 거쳐 십 제곱미터가 채 안 되는 독방에 들어갔습니다.
전직이 된 이제는 모든 경호 업무가 교정 당국으로 넘어가고 일반 수용자와 같은 대우를 받습니다. 구인 피의자 대기실에서 혼자 결과를 기다린 윤 전 대통령은 구속영장이 발부되자마자 미결 수용자를 위한 카키색 수용복으로 갈아입었습니다. 가슴에 수용번호를 붙인 채 머그샷이라 불리는 수용 기록부 사진도 찍었습니다. 지문 채취, 신체 검사 등을 거쳐 과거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처럼 독방에 수용됐습니다. 독방엔 티비와 침구류, 화장실과 싱크대, 책상 겸 밥상 등이 있습니다. 에어컨은 없고 시간에 따라 꺼졌다 켜졌다 하는 선풍기만 있습니다. 다만 구치소 측의 수용 관리를 위해 윤 전 대통령의 동선은 다른 수용자와 분리되는데 목욕은 다른 수용자들처럼 일주일에 한 번, 운동은 하루 한 시간 이내에 할 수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내란 재판 참석 등을 위해 이동할 때도 별도 경호 없이 교도관과 호송차를 타고 오갈 예정입니다.
박정희 정권 당시 사형 선고를 받으며 사 년 육 개월간 옥살이를 했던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은 윤 전 대통령을 향해 마음을 비우라고 조언했습니다.
팔자려니 하고 마음 잘 그렇게 먹고 살아야지 뭐. 근데 그 하나 안타까운 건 그 술을 못해서 어떡할지 모르겠어요. 그 좋아하던 술을.
서울구치소에 입소한 윤 전 대통령은 세 평 남짓한 독방에 수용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울구치소 수감 경험이 있는 박주원 민주당 의원은 에어컨은 없고 소형 선풍기가 있는데 여름엔 정말 지옥이라고 했습니다. 이를 두고 유인태 전 사무총장은 과거 수감 경험을 회상하며 라떼 비하면 살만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독립문에 있는 그 서대문 형무소에서 일 년 반을 살 때는 워낙 수용자가 많아가지고 일 점 칠오 평방이 정원이 다섯 명이에요.
예.
근데 열두 명을 집어넣으니까 바로 눕질 못하고 다 이제 옆으로 이렇게 쪽잠을 자야만 이 간신히 이제 그 그릇그릇 꽉 차는데, 그러다 누가 소변 보고 오면 자리가 없어요. 그러면 그래도 의왕으로 가고 나서는 서대문 시절에 비하면 그때 들어갔던 친구들은 그건 호텔이더라 뭐 그, 그땐 그러긴 했어요.
그러면서 여러 명이 아닌 혼자 수감되는 것도 일종의 혜택이라고 꼬집었습니다.
독방에 그 방 안에 있으면 다 견딜만 한 거예요. 살만 할 거예요.
살만할까요?
예, 그럼요.
자, 윤석열 구속 서울구치소에서 하루를 시작했는데 평소에 구치소 직접 많이 가시지 않습니까?
네, 네.
오늘 같으면 바깥에 가면 한 사십 도 가까이 됐어요. 그 안에는 진짜 몇 도쯤 됩니까?
호, 제가 뭐 직접 들어가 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사실 그 수용자들 얘기 들으면 견디기가 어려운데 이게 특히 이제 의왕구치소가 시설이 제일 오래된 구치소거든요.
예.
그러니까 어우, 거의 사우나 안에 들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네.
사우나 안에.
그래서 오늘 아침에 윤석열이 원래 직위원 이제 내란 사건 관련해서 직위원 재판부로 출석을 해야 되는데 아침에 열 시 재판인데 아홉 시 반 정도 돼서 건강상의 이유로 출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일부러 뭐 개긴 건 아닌 것 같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고위공무원들 출신들, 특히 윤석열 이런 사람들 겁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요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그리고 이제 본인은 이제 더 이상은 못 나온다는 거를 본인이 너무 잘 알고, 그리고 얼마나 본인도 속으로 겁나고 그런 스트레스가 얼마나 크겠어요. 저는 특히 그 어제 이 아홉 시쯤에 영장실질심사 끝나고 이렇게 호주머니에 이 찌르고 그 벌겋게 상기된 얼굴을 보고 그 신문 때 어떤 일이 있었구나, 이 사람이 완전 자기 운명을 이제 정확히 깨달았구나 하는 거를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 양반도 인간이니까 법정까지 나갈 수 있는 그런 정신적인 또 체력적인 게 저는 안 됐을 거라고 봅니다.
정신적으로 체력적으로 둘 다 안 됐다.
버티지 못하는.
버티지 못. 그러면 자, 무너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
예. 무너진 거죠. 그런데 이제 뭐 집에 갔으면은 또 이제 폭탄 좀 마시고 막 또 했을 텐데 그게 안 되니까.
네.
우리 존경하는 우리 또 최인호 의원님, 우리 또 같은 고향 또 부산을 위해서, 저도 부산이고.
아, 예. 부산 또 선배시대요. 우리 이병철 변호사님께서.
<laughs> 네.
그래요?
예.
예.
이 지금 우리 스픽스는 전국 방송인데 왜 갑자기 부산 분이 두
그, 그, 글쎄.
아, 아, 아니.
분 나오셔서 이렇게 하십니까?
오늘 또 영남만 다 모였네.
아, 영남 아니고 저는 전주전씨입니다.
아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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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주전가인데요. 전주입니다. 전주. 자, 그래서 말씀
하여튼 뭐, 뭐, 저도 사실 학생운동 하면서 인형 징역을 받았거든요.
네, 네, 네.
징역은 상해, 상, 상해 살아야 된다. 특히 여름 징역은. 이 왜냐하면 상이라는 건 이 층이고 하라는 건 일 층 아닙니까?
네.
화장실 냄새. 일 층에 있으면 아무래도 화장실 냄새가 많이 나거든요.
아,
저는 이제 독방을 일 점 삼 평짜리 독방을 계속 썼는데 여름을 지냈죠.
네.
어, 아, 그래도 이 층에 있어도 냄새가 솔솔 올라오고, 뭐 요즘같이 이렇게 더위는 아니집니다만 어쨌든 좁은 깜방에 다 혼자 있으면, 좁은 데서 있으면 어, 좀 덥죠.
음, 음.
어, 그때는 뭐 선풍기도 없었고. 근데 뭐 보니까 윤석열 지금 그 삼 점 삼 평 선풍기도 있고 아침에 뭐 치즈빵이 나오고.
네.
그 과거에 제가 한 사십 년 안 됐구나. 한 삼십칠, 팔 년 전에 구치소하고는 완전히 그 그때 비하면 지금 특급 호텔이죠.
그렇죠.
살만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윤석열,
그때 비하면 살만.
예.
윤석열 수감되는, 수감되는 구치소 모습을 도표로 그려서 참 오랜만에 봅니다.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이제 탄핵 이후에 감옥 갈 때, 엠비가 감옥 갈 때 저 구치소 표, 이제 이게 내부를 저렇게 해놨는데 십 제곱미터라고 합니다. 일반 수용자 다섯 명, 여섯 명 정도의 방을 개조했다는 것인데 한 세 평 정도 크기다.
그래서 이제 일반 수감된 사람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에서 있는 거 아닌가요? 저 정도면?
그렇습니다. 보통 저 방이 많으면 열두 명까지 들어가는 방이거든요.
네.
맞아.
혼거방이죠. 혼거.
예, 예.
그런데 혼자서 쓰니까 뭐 티비까지도 있고, 옛날에는 티비 뭐 상상도 못 했죠. 또 침대에다가 책상에다가 변기도 자변식에다가 저 선풍기에다가 이거 뭐 뭐 뭐 저 저 옛날에 진짜 비하면 거의 뭐 예,
야, 저기 이제
옛날에는 푸세식, 변기, 냄새.
예. 예, 푸세식이죠. 푸세식이고 냄새가 솔솔 나고 변기를 실제 자기가 닦아야 됩니다.
예.
예, 예.
자, 실제로 이제 저기에서 책상 겸 밥상이라고 있는데 저곳에서는 실제로 수감자가 바깥으로 나가서 밥을 먹을 수 있습니까? 아니면 저 안에서 먹어야 됩니까?
저 안에서 먹어야죠.
저 안에서 먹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 뭐 죄송합니다만 평소에 존경하는 송영길 대표가 서울구치소에서 <laughs> 윤석열과 정말로 비슷한 이제 직원에서 있다가 윤석열은 바깥으로 탈옥을 하고 송 대표는 지금 보석으로 나와 있는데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밥을 안에서 혼자 먹어야 되는 거.
그렇죠.
갖다 주지 않으면 뭘 할 수가 없으니까 이게 이제 굉장히 힘든 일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연합뉴스에서 오늘 저 사진을 보냈고 저희들이 이제 연합뉴스는 뭐 전제 계약을 맺고 우리가 이제 저걸 쓰는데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것이 보온되는, 보온되는 바닥이다. 온돌 방식의 난방이다. 이렇게 해서 야, 여름에도 확대해버리면 어떻게 되나 이 생각이 제가 들어서 계속 논쟁이 됐던 것이 자, 에어컨이 있는 데냐 없는 데냐 이것도 질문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에어컨은 의왕구치소는 없죠.
예, 없고 예를 들어 수감동에 에어컨 있는 데가 있습니까?
예. 없죠. 제가 알기로는 없는 걸로 알아요.
예, 예.
다 선풍기.
나와야지.
오늘 이제 윤석열은 내란 형사 재판을 받으러 나왔어야 되는 날인데 어떻게
예.
네.
됐나요?
아, 불출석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왜요?
일단 뭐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는데 언론 보도를 보면 건강상의 이유로 뭐 불출석했다라고 하는데
음.
네.
지귀연 판사가 굉장히 황당해했다는 그런 보도까지 나오고 있으니까요.
지귀연이 왜 황당해? 어, 내가 풀어줬는데 왜 다시 들어갔냐?
그렇지.
<laughs> 왜 황당해?
얼마나 황당하겠어.
어, 지귀연이는 왜 황당해?
아, 저도 그런데 당연히 오늘 나올 줄 알았는데 아마 오늘 못 나, 안 나오니까 이유가 뭐 굉장히 황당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예.
어, 아무튼 뭐 건강상의 이유로 오늘 출석 한 시간 전에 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는 거거든요.
네.
음. 그 법정에 나오면 좀 더 시원하고 좋을 텐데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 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어, 나도 그 이해가 좀 잘 안 가네요.
아니 오늘은 첫날이니까.
아, 첫날이라.
네. 오늘 이렇게 낮에 있다 보면 아니, 나갈 걸 그랬다 그런 생각 들겠지.
아.
너무 더워서.
어, 이렇게 더울 줄 몰랐다 뭐 이러면서.
그렇지.
아니 근데
법정은 에어컨 나오는데 그래도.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아직 보니까 어제도 주머니에 손 넣고 여전히 자기의 그 마지막 남은 자존심을 좀 과시하려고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뭐 속으로야 나가서 에어컨도 쐬고 싶었겠지만은 앞으로 재판에 안 나가는 걸 통해서 본인의 약간 정치 투쟁을 좀 하려고 하지 않을까 옥중에서.
네.
그것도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근데 그렇게 고차원적으로 보지 않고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헤어스타일이라든가 이런 이런 정비를 이제 본인이 다 해야 되거든요.
음. 네.
늦잠 자서 그거 못한 것 같습니다.
아, 늦잠.
네.
아, 어제 새벽에 구속됐으니까.
아, 그럼요. 새벽에 됐거든요.
아.
더워서 잘 못 잤을 것 같은데.
네.
늦게까지.
그 늦잠이 아니라 거기 들어가면 일어나는 시간 있지 않나요?
아, 맞아요? 낮에는 못 자요?
음, 그렇지. 못 일어나 안 일어나면 안 되죠.
예.
와서 예, 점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아니 낮에는 뭐 그 운동 시간을 삼십 분 주던가 그러는데 그거 외에는 뭐 잘려면 잘 수도 음.
아.
있죠.
낮잠을 잘 수가 있어요?
음, 음.
잘려면 잘 수도 있죠.
아이 뭐야?
아, 너무 편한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자,
<laughs> 어, 떠, 떠, 떠.
낮잠을 잘 수가 있다고요?
요새는 근데 못 잘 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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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자, 자는 시간, 일어나는 시간 정해져 있어요. 그 중간에 자면
그렇겠지.
예.
교도관들이 뭐라고 해 다니면서.
음.
아.
예, 예.
아니 그러니까 그런데 그 독방이잖아요 거기가.
음.
예.
그러니까 근데 항상 이렇게 지켜보고 너 왜 자? 뭐 이러지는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켜봐야지.
아 근데 만약에 자면은 이제 교도관이 와서 깨워야 되는 거는 맞죠?
대란 우두머리를. 네. 아니 그거를 그러면 거기 가서 그러면 나도 밤새고 낮에 자지. 그 들어가는 게 뭐가 힘들어 그러면.
아 그러니까 나는 그게 열받는 거야 지금.
<laughs> 뭐야.
아 근데 또 안 깨우는 거 아니야? 또 전직 대통령이라고.
아이 그런 게 어딨어요 이제.
아 그런 거 없겠죠?
열심히 깨울 거예요. 예.
어, 아 갑자기 또 스트레스 확 올라가네.
이걸 왜 분석하고 있는 거야?
아 아니 진짜.
아직 그 수용 번호가 안 나왔죠.
예, 아직까지는 안 나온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뭐 백오십이 번 정신 차려 <laughs> 이런 거지.
어, 어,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깨워야지.
깨워야 돼.
예.
그건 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근데 언론에 그 재밌더라고. 거기 안에 텔레비전이 있는데 그냥 뭐 텔레비전이 있다라는 얘기만 하면 되는데
음.
유튜브 안 나온다고.
유튜브를 볼 수 없다는 얘기를 꼭 붙여. 나 그 언론이 웃기더라.
그래요?
아니 그 얘기를 꼭 붙이더라고.
어, 그거
유튜브를 볼 수 없다라는 거. 아니 유튜브 못 보지 티비인데.
아니 그리고 티비도 하루 종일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
아 그래요?
아, 시간이 있겠죠.
정해진 시간 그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한정돼 있어요.
예.
어, 딱 정해놓고 봐.
아,
예.
아 근데 생각보다 많던데요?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 네,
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비에스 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공영방송 다 보는
어.
그렇죠.
거잖아요.
그렇죠.
예.
공영방송만.
하고 에스비에스.
예. 그게 어딥니까 진짜.
어, 그렇지.
어.
어.
윤석열이 힘들긴 할 거예요. 좀 더운 것도 더운 건데 술도 못 먹지, 유튜브도 못 보지, 또 평소에 말도 자기가 구십구 퍼센트 하는데 말할 사람도 없지.
예.
음.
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벽 보고 얘기하면 되지, 벽 보고.
벽 보고 얘기해.
네, 저거 봐. 또 슬슬 저 동정심 생기려고 하지. 저거 봐, 저거 봐.
아니, 동정이 아니고 매우 힘든 상황이다라는 거를 예,
어.
어.
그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아니, 지 때문에 딴 사람들 힘든 걸 생각하면 지금.
그렇지. 이게 뭐 될 것도 아닙니다.